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버섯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이 버섯을 뭐라고 불렀냐면은 신의 식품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중국에서는 무병장수의 명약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 버섯이 왜 우리 몸에 이렇게 좋은지 김병조의 알고 먹자에서 오늘은 그걸 소개하겠습니다. 자, 버섯이 이제 우리 몸에 좋은 이유는 생리활성 물질이 많기 때문입니다. 생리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하는 여러 가지 현상과 기능, 이게 이제 생리라고 합니다. 근데 그 생리활성 물질은 뭐냐? 그런 생리 기능이 제대로 잘 하도록 도움을 주는 물질이 생리활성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 버섯에 그런 물질이 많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자, 생리활성 물질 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플라보노이드, 뭐 이소플라본, 또 폴리페놀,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생리활성 물질인데, 그럼 이 버섯에는 어떤 생리활성 물질이 많이 들어있느냐? 예, 폴리페놀이나 뭐 각종 비타민 C, 비타민 D 이런 것도 많지만은 특별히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생리활성 물질이 뭐냐면은 베타글루칸이라는 겁니다. 예, 베타글루칸. 이거는 모든 버섯에 공통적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베타글루칸이 뭐냐? 베타글루칸은 다당체이면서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 베타글루칸은 어떤 이 식품에 많이 들어있냐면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버섯에는 공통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미생물 중에 효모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 곡물 중에는 보리와 귀리의 세포벽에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 베타글루칸이 그러면은 왜 우리 인체에 좋으냐, 어떤 역할을 하느냐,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우선 하나는, 자, 이제 이 버섯이 수용성 식이섬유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 식이섬유는 뭡니까? 장 건강을 좋게 해요. 예. 그래서 이 버섯을 많이 먹으면은 소장이나 대장 주변에 존재하는 면역세포, 림프세포가 급격하게 증식되더라 하는 게 연구 결과 밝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식이섬유를 많이 드시면 장 건강이 좋아진다는 건 제가 수없이 이야기했죠. 그죠? 이 장 건강이 좋아지면은 우리의 면역세포의 80%는 바로 장 주변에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식이섬유 역할을 함으로 해서 첫 번째 뭡니까? 면역세포의 증식을 돕는 역할을 하더라. 자, 두 번째는 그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게 뭐냐? 면역세포가요, 여러분, 아무리 많이 있어도 그게 일을 안 하면, 제 역할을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 예. 두 번째 역할이 바로 베타글루칸이 뭘 역할을 하느냐? 그 면역세포가 일을 하도록 깨워주는 역할을 해요. 예? 다시 말하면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자, 이 베타글루칸이 이제 두 가지 역할입니다. 하나는 식이섬유 역할을 하고 하나는 이제 면역세포를 깨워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버섯에 이렇게 이제 베타글루칸이 공통적으로 들어있지만은 다 두 번째 역할, 면역세포를 깨우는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가령 목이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은 그냥 식이섬유 역할만 해요. 면역세포를 깨우는 역할은 못합니다. 그럼 왜 그러냐면은 베타글루칸의 구조가 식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역할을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상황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약용으로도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곡물 중에 보리나 귀리의 세포 벽에도 베타글루칸이 있다 그랬는데 그 베타글루칸도 식이섬유 역할만 하지 바로 세포를 깨우는 역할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효모에 들어있는 것도 이제 면역세포를 깨우는 역할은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버섯이 왜 우리 몸에 좋은지 이런 일반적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은 다음 시간에는 이 버섯 종류별로 우리 몸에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 효능별로 골라 먹는 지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면 공감 표시해 주시고 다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